윤여정은 1947년 6월 19일 북한 지금의 북한 개성공단에서 태어나 한국 역사의 격동의 시기에 자랐습니다. 그녀는 한국 영화계의 선구적인 여배우 중 한 명으로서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윤 씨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직장 생활의 어려움이나 사회적 압박이 아니라 가수 조영남과의 결혼 생활의 파탄과 그로 인해 외아들 조얼에게 닥친 지속적인 영향이었습니다. 1974년부터 1987년까지 이어진 결혼 생활은 고통스러운 결말을 맞았고, 윤 씨는 아들에게 완전한 가족을 제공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평생을 시달렸습니다. 이 이별은 감정적 상실일 뿐만 아니라 윤의 영혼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혼으로 인해 남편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어머니로서도 실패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1975년에 태어난 조얼은 분열된 가정에서 자랐으며 윤 씨는 아들을 완전한 집이 없다는 트라우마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다른 일이 무엇이 있었을지 종종 궁금해했습니다. 윤 씨가 이혼을 금기시하는 한국 사회의 비판에 직면하면서 이러한 고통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특히 그녀처럼 유명한 여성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눈을 볼 때마다 마치 그의 어린 시절의 일부를 빼앗은 듯한 고통을 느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슬픔은 윤 씨가 이혼 후 겪은 외로움으로 인해 더욱 심해졌습니다. 바쁜 여배우였기에 그녀는 종종 집을 떠나 일해야 했고 조얼은 친척들의 보살핌을 받아야 했습니다. 호텔방에서 보내는 외로운 순간이나 촬영이 끝난 후의 긴 밤은 윤이 깨진 결혼 생활에 대한 후회와 한때 바랐던 행복한 가정에 대한 꿈에 직면하는 순간이다. 그녀는 나중에 직장과 아들에 대한 사랑에서 위안을 찾았지만 집을 잃은 고통은 그녀의 인생 이야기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윤 씨는 77세를 회상하며 이 슬픔이 자신을 더 강한 사람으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의 상실에 더 민감하게 만들었다고 고백합니다. 윤여정의 경력은 빛나는 정점과 어두운 골짜기로 가득 찬 긴 여정이었으며 그녀는 그 과정에서 승리의 기쁨과 씁쓸한 눈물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윤 씨는 1960년대부터 텔레비전 시리즈 미스터 공 1667에 출연하며 연예계에 입문했다. 그녀는 타고난 연기 재능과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으로 금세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여배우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1970년대에는 한국의 선구적 영화감독 중 한 명인 김기영 감독의 영화 1971, 1972 등 여러 편에 출연했다. 강하지만 비극적인 여성을 연기하는 경우가 많은 이런 역할들은 윤 씨가 신생 영화 산업에서 이름을 알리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윤의 가장 큰 성공은 2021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녀는 한국 이민자 가족의 미국 정착 과정을 그린 독립영화 미나리에서 순자 역을 맡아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윤 여사는 73세의 나이로 이 권위 있는 상을 받은 최초의 한국 여배우가 되었으며 이는 아시아 영화계의 역사적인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할머니로서의 그녀의 역할은 유머러스하면서도 심오하여 전 세계 청중의 마음을 감동시켰고 오스카 시상식에서 그녀의 우아한 수상 소감은 그녀를 국제적인 스타로 만들었습니다. 윤 감독은 오스카상 외에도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 BAFTA, 미국 배우 조합상 SAG 등 다수의 상을 수상했으며 청룡영화상, 백상예술대상 등 국내에서도 다수의 상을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윤의 경력은 항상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 가장 큰 좌절 중 하나는 1980년대에 찾아왔는데 이혼 후 그녀는 아들을 키우는 데 집중하기 위해 연예계에서 잠시 은퇴하기로 결정했을 때였습니다. 이 결정은 그녀의 가족을 위해 필요한 것이었지만 한국 영화가 번성하던 시기에 그녀는 많은 중요한 기회를 놓쳤습니다. 1990년대에 그녀가 복귀했을 때 그녀는 젊은 배우들과 연령 차별적 고정관념과의 경쟁에 직면했습니다. 그녀가 참여한 프로젝트 중 일부는 그다지 주목받지 못한 TV 드라마와 같이 예상했던 성공을 거두지 못하면서 그녀는 좌절감을 느끼고 업계에서 자신의 가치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윤의 눈물겨운 순간은 종종 그녀가 치열한 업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굳건히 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가슴 아픈 추억은 2003년 그녀가 영화 훌륭한 변호사의 아내에 출연했을 때였습니다. 이 역할은 비평가들의 호평을 받았지만 윤은 영화의 대담한 장면 때문에 일부 보수적인 관객들로부터 비판을 받았다. 긴장된 기자회견이 끝난 후 그녀는 탈의실에서 울면서 자신의 노력이 오해받고 인정받지 못했다고 느꼈습니다. 그 눈물은 그녀의 예술에 대한 헌신을 증명하는 것이었지만 동시에 주목받는 환경에서의 생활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를 일깨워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윤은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The Housemaid 2010, The Taste of Money 2020, The Bacchus Lady 2016, 파친코 2022 등 많은 인기 영화와 TV 시리즈에서 주연과 조연을 맡았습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려가며 끈기 있게 노력한 덕분에 그녀는 50년 이상 경력을 쌓을 수 있었고 대형 스크린과 소형 스크린에서 100개가 넘는 역할에 출연했습니다. 강한 여성부터 온화한 할머니까지 다양한 캐릭터를 묘사하는 그녀의 능력은 진정한 예술가의 재능과 불굴의 정신을 증명합니다. 윤여정은 영화 산업에 오래도록 남을 유산을 남기고 미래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항상 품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항상 노력해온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특히 국제 무대에서 한국 여배우의 장벽을 허무는 것입니다. 2021년 오스카상을 수상한 것은 개인적인 승리일 뿐만 아니라 한국 영화계의 이정표이기도 하며 아시아 배우들도 세계 무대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윤 씨는 자신이 받은 상이 젊은 배우들, 특히 여성들에게 민족이나 나이에 대한 두려움 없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윤 씨가 항상 이루고자 노력하는 또 다른 업적은 자신의 역할을 통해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종종 성불평등, 노인의 외로움, 이민자의 어려움 등 사회적 문제를 반영하는 복잡한 역할을 선택합니다. 미나리, 바커스 아줌마, 파친코와 같은 영화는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라 공감과 변화를 촉구하는 영화입니다. 비평가와 관객으로부터 이런 역할로 인정받는다는 것은 윤 씨가 항상 세웠던 목표이며 그녀는 헌신과 재능을 통해 이를 달성했습니다. 또한 윤은 어떤 장르나 역할에 국한되지 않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기를 열망합니다. 그녀는 예술 영화부터 상업 영화까지, 텔레비전 시리즈부터 국제 영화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그녀는 희극, 비극, 복잡한 역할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능력으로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여배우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삭정, 임상수, 김기영 등 감독으로부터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 것은 윤 감독이 매우 자랑스러워하는 성과다. 결국 윤 씨가 항상 이루고자 노력하는 것은 모범적인 어머니이자 여성이 되는 것입니다. 조영남과의 결혼 생활이 파탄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항상 조얼에게 헌신적인 어머니가 되려고 노력하며 그의 직업과 삶을 지원했습니다. 조얼을 독립적이고 도덕적인 사람으로 키우는 일은 윤이 자신의 직업만큼이나 중요하게 여기는 업적이다.
이혼의 고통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녀는 아들이 자라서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을 보며 위안을 얻습니다. 사랑과 결혼은 윤여정의 인생에서 복잡한 장이며 행복한 순간과 깊은 슬픔이 뒤섞여 있습니다. 윤 씨는 1974년에 가수 겸 작곡가 조영남과 결혼했는데 당시 두 사람 모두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로맨스와 희망으로 시작되고 윤은 조의 재능과 매력에 매료된다. 그들은 1975년에 아들 조얼을 낳았고 한동안 그들은 한국 연예계의 완벽한 커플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성격 차이, 명예에 대한 압박, 화해할 수 없는 갈등 등으로 인해 그들의 결혼 생활은 금세 위기에 빠졌습니다. 윤 씨의 사랑과 결혼 생활에서 가장 큰 슬픔은 1987년 조영남과의 이별이었다. 이 이혼은 단순히 감정적 분리를 넘어 윤 씨에게 큰 도전이었는데 특히 이혼이 수치스러운 일로 여겨지는 보수적인 한국 사회에서는 더욱 그랬다. 윤 씨는 조얼에게 영향을 미칠까봐 아내로서뿐만 아니라 어머니로서도 실패한 것 같다고 느낀 적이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혼 후 몇 년은 윤 씨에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외로움과 대중의 비난, 그리고 혼자서 아들을 키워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습니다. 윤 씨는 조영남과의 결혼 생활을 제외하면 다른 관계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77세의 나이에 그녀는 한때 한 남자의 진정한 사랑을 느꼈지만 상황상 함께 할 수 없었다고 고백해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윤 씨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 밝히지 않았지만 이 사랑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한 아름다운 꿈이었지만 결코 이루어지지 않아 슬픔의 원천이기도 했다고 설명했다. 이 이야기는 비록 막연하게만 전해지지만 윤이 깊은 마음을 가진 여성이며 항상 사랑을 갈구하면서도 의무와 예술을 위해 기꺼이 희생할 줄 아는 여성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윤의 사랑과 결혼 생활에 대한 슬픔은 깨진 관계에서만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종종 경험하는 외로움에서도 비롯됩니다. 유명한 여배우인 그녀는 항상 동료와 팬들로 둘러싸여 있지만 깊은 곳에서는 스포트라이트 속에서의 삶의 압박을 이해하고 공유할 수 있는 진정한 파트너를 갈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나이가 들면서 영구적인 파트너가 없다는 공허함을 더 깊이 느끼기 시작했고, 이는 파경으로 끝난 결혼 생활에 대한 그녀의 슬픔에 더해졌습니다. 윤여정의 인생은 높은 음과 슬픈 선율이 어우러진 교향곡으로 재능과 열정이 후회와 상실과 뒤섞여 있습니다. 한국 최고의 여배우 중 한 명인 그녀는 한국 영화계의 선구자적 역할부터 미나리의 역사적인 오스카상 수상까지 50년 이상 예술 분야의 헌신,